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연구개발본부 차량평가 부분 발표를 맡은 정상호 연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이번 평가 부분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준비한 것은 크게 세 가지로 분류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발표자 소개, 저에 대한 소개와 저희 팀에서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두 번째는 차량 평가 부분이란 여러분들이 궁금하셔서 이 자리에 계시듯이 그 내용에 대해 설명을 드리고요. 음, 마지막은 why라고 적었는데 왜 여러분이 차량 평가 부문에 지원을 하셔야 되는지, 어떠한 강점이 있는지 소개해드리고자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첫 번째 발표자 소개입니다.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에이다스 성능개발팀에 소속이 되어 있고요. 이름은 정상호 연구원입니다. 네, 팀명에서 드러났듯이 제 주요 업무는 아다스 성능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요 이력은 제가 이천일 년 입사로 되어 있는데 사실 이천십일 년도 입사인데 예, 오타가 난 것 같습니다. <laughs> 이천십일 년 입사, 이천일 년 입사치고 좀 동안이긴 한데 <laughs> 네. 제 피알을 하기 위해서 어떠한 사진을 준비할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애기 사진도 넣어보고 뭐 하다가 내린 결론은 제가 회사에서 가장 잘하고 있는 일, 남들보다 우수하게 진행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해서 보고 계시는 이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얼굴 보이도록 이렇게 꺾어서 찍었고요. 네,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 이 사진은 현재 핸들 위에 스티어링 로봇을 장착하고 보이진 않지만 브레이크 로봇과 악셀 로봇이 달린 차량입니다. 제가 아, 예, 아다스를 평가하다 보면은 이제 시험 환경을 만드는 것이 생각보다 매우 중요합니다. 사람이 개입을 하게 되면 센치 단위로 제어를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업무는 무인시험법 개발이라고 해서 남들보다 특화되어서 개발을 하고 있는데 어떠한 시스템을 개발하길래 이런 것들이 필요한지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아다스에 대해서 좀 아시는 분들 계실까요? 어, 한 분, 두 분, 세 분 생각보다는 네, 별로 없으신 것 같은데 네, 현재 자동차 신기술이나 자율차에 관심 많으시면 아실 것 같습니다. 네, 아다스는 이제 보시는 바와 같은 시스템들이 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선호도가 높은 시스템이기도 한데요. 고속도로 주행 지원 시스템이라고 해서 차량이 고속도로에 진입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현재 도로 상태를 판별을 하고 종방향 제어, 즉 거리 제어나 속도 제어를 하게 되고요. 횡방향 제어, 차선과 차량 간의 거리를 판별을 해서 차량이 차선을 이탈하지 않고 중앙으로 안전하게 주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을 말합니다. 두 번째로는 주행 조향 보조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위의 시스템과 약간 다른 게 차량이 차선을 이탈할 것 같으면 순간적으로 차량을 안쪽으로 조향을 해주어서 차선을 이탈하지 않도록 도와주는 시스템입니다.
어, 다음 것도 약간 오타가 있는 것 같은데, 네, smart cruise control 시스템인데 네, 오타가 있는 것 같고요. 이 시스템은 전방 차량의 차량과 속도나 거리를 제어하면서 자동으로 가속하고 감속하고 전방차가 정지하면 같이 정지했다가 같이 출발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네, 다음은 최근에 이제 씨에프나 뭐 광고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후측방 충돌 회피 지원 시스템입니다. 사이드 미러 쪽에 이제 여기 불이 들어오게 되죠. 근데 그거 같은 경우는 사각지대를 판별해주는 시스템, 사각지대에 어떠한 물체가 있다고 판별을 해주고 있는 시스템인데, 이 시스템은 거기에 더불어 그 차량과 충돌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미처 못 보고 차선 바꾼다든지. 그때 편제동을 걸어서 차량이 충돌을 방지하거나 충돌 양을 저감시킬 수 있는 기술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smart high beam 시스템입니다. Smart high beam 시스템은 이것 또한 이제 도로를 판별을 하게 돼요. 도심에서는 작동하지 않고요. 이제 국도나 아니면 어두운 데를 달릴 때 자동으로 그 도로 환경을 인식하고 전방에 차량이 없다, 마주오는 차량이 없다고 판단이 되면 자동으로 하이 빔을 켜줘서 운전자의 시야를 확보해주는 시스템입니다. 네, 다음은 전방 충돌 보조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은 전방에 차량이나 보행자, 뭐 사이클리스트 이런 충돌하면 안 될 대상들이 있으면 자동으로 판단을 해서 경고를 주고 제동을 해서 충돌을 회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는 기술이고요. 네, 마지막으로 부주의 운전경보 시스템이 있습니다. 이 시스템 같은 경우는 운전자가 차량 운전자를 뭐 상태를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추적을 해서 이 운전자가 부주의하다, 아니면 휴식이 필요한 상태이다, 이런 것들을 판별해서 경고를 해주고 권유를 해주는 시스템입니다. 이것들 외에도 지금 현재 개발되고 있는 시스템도 있고, 보여드린 시스템은 다 양산이 이미 마무리된 시스템들이고요. 앞으로 나올 시스템까지 포함을 해보니까 현재 한 육칠십여 가지 정도 개발이 진행되고 있거든요. 네, 앞으로도 무궁무진하게 발전을 할 팀이라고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제가 속해 있는 차량 평가 부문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넘겨주세요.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저희 차량 평가 부문이란 소개를 드리기 전에 우선 평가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평가란 네, 사물의 사치나 수준 따위를 평함 또는 그 가치나 수준, 이렇게 명령이 명의가 되어 있고요. 비슷한 말로서는 네, 뭐 시-, 시험, 측정, 품평, 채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뭐 대부분 눈치를 채셨을 텐데 여기 비어 있잖아요. 다른 단어 하나를 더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개발이라는 단어입니다. 개발이란 지식이나 재능, 산업이나 경제 따위를 발전하게 함, 새로운 물건을 만들거나 생각을 내려, 내어놓음, 비슷한 말로서는 발명, 개발, 제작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제가 왜 이것을 소개해드리냐 하면은 제가 지금 차량 평가 부문에 대해 소개를 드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에는 저희 차량 평가 부문이 여기 써 있는 것처럼 사-, 사물의 수준을 평함 이런 업무를 주로 해왔습니다. 실제로 몇 년 전만 해도 팀명들이 무슨 무슨 시험팀, 평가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었고요. 죄송한데 넘겨주시면 안 될까요? 안 넘어가서. 네, 우선 네, 이거와 별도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현재는 아까 제 팀명이 아다스 성능 개발팀이잖아요. 평가의 의미보다도 개발의 의미가 더욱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기존에는 시험하고 측정하고 채점하는 평가에서 현재는 성능을 육성하고 제시하고 신기술을 만들고 있는 그런 성능 개발로서의 역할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저희 성능 개발, 아, 저희 차량 평가본부는 현재 고성능차 쪽에 관심 많으시면 아시겠지만 알버트 비어만 대사님 지휘 아래 개발을 하고 있고요. 대표적인 업무로서는 총합 성능, 핸들링 승차감, 소음 진동, 제동, 내구 강도, 안전, 동력, 공조, 차체 의장, 고성능 이와 같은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들을 조금 더 자세히 설명드리면 총합 성능 같은 경우는요, 차량에 대한 목표를 잡게 됩니다. 그리고 검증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고요. 젊으신 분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핸들링이나 승차감, 제동 쪽은 서스펜션이나 스티어링, 브레이크 등의 성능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실제 튜닝도 하고 현지 시험도 하게 되고요. 그와 더불어 예측평가, 해석이라든지 시뮬레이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소음 진동 성능인데, 쉽게 생각하면 차량에서 느껴지는 모든 소음 진동을 다 개발을 하고 계시다고 보면 됩니다. 이제 소음을 가시화할 수도 있고요. 흡차음재 같은 걸 가지고 소음 튜닝을 하게 되고 다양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에, 어, 네. 다음은 제가 속해 있는 에이다스 성능 개발인데, 다양한 시스템 평가 외에도 법규나 이제 프로토콜 평가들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다음. 네, 내구 강도 성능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뭐 실제 도로 대비 백 배의 강도가 있는 내-, 벨지안 내구라든지 부식 내구 이런 것들처럼 다양한 내구와 강도를 평가하고 있고요. 씨에프 같은 데서 많이 보셨을 이제 항력이나 강설, 저온, 공조 이런 성능도 개발을 하고 있고, 에어백, 뭐 구속장치, 충돌에 대한 성능 평가도 저희 평가 부문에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차체나 의장 성능. 요즘 뭐 인터넷 보니까 통풍 시트가 꼭 필수 아이템처럼 보이던데 그런 것들도 다 개발하고 있고요. 안락감이나 수밀 이런 것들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여덟 가지 정도만 준비를 해보았는데 사실 훨씬 많은 팀들이 있는데 소개를 다 드리기 좀 어렵고 해서 약간 주요해 보이는 재밌어 할 것 같은 거 위주로 준비를 해봤었습니다. 근데 제가 짧게 짧게 설명드리고 보니까 기억이 잘 안 남잖아요. 저도 강의 듣거나 교육 들을 때 결국 가장 좋았던 건 이 동영상 보는 시간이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네, 여러분들이 좋아할 것 같은 동영상을 준비해봤는데 차량 평가 부문에 관련된 동영상만 발췌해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제가 직접 만든 건 아니고요. 남이 만든 거 짜집기를 좀 해봤는데 그러다 보니 약간 어색한 부분이 있으니까 감안해서 봐주시면 되고요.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영상이 예전 거다 보니까 양산 예정 막 이런 것들이 써있는 것도 있어요. 근데 이미 다 양산된 거니까 헷갈리시지 마시고 즐겁게 봐주시면 됩니다. 네, 틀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훨씬 와닿으시죠? 이게 지금 보신 동영상에 거의 다를 실제로 저희가 다 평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하나하나가 다 다른 팀에서 각자 전문성을 가지고 개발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왜 마지막으로 why가 나와 있는데, 여러분이 왜 저희 차량 평가 부문에 지원하게 되는지 제가 생각을 깊게 좀 해봤습니다. 선배님들한테도 물어보고 후배님께도 여쭤봤었는데 공통적으로 꼽-, 꼽은 답은 이거더라고요.
타 부문에서 느낄 수 없는 가장 큰 장점이 직접적으로 차량의 성능을 개발하고 육성하고 산업을 리딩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다양한 차량 주행 경험을 해볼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저희 회사 차 말고도 올해만 평가해보고 한 차가 대부분 다 아실만한 브랜드의 좋은 차들 한 여섯, 일곱 가지 정도 모아서 평가를 했었거든요. 자연스럽게 다양한 차량 주행 경험을 느낄 수 있고요. 이론적인 게 아닌 실증적인 으로 느낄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주어집니다. 타 부문 대비 저희가 현, 국내나 해외 현지 평가 기회가 많이 주어지고 있고요. 네, 마지막으로 이제 대학 기관과의 사-, 산학이나 타, 기-, 타 부문 간의 기술 용역, 그리고 국내 업체들과의 협력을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예, 이런 다양한 장점들 외에도 실질적으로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내가 만든 차가 고객에게 나가 인도되고 어떤 이제 뭐 피드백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직접 느끼면서 보람도 느낄 수 있고요. 네, 이제 이러한 장점들을 기반으로 해서 저희 차량 평가 부문에 많이 지원해 주시고 오셔서 같이 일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시간이 다 돼서 좀 급하게 끝느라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발표 잘 들으셨나요? 간단하게 질의응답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관계상 많은 질문을 받아들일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두세 문항 정도 질문 있으신 분은 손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말을 하면 되나요?
네, 일어나서.
안녕하세요. 저는 전자공학과에서 아직 석사 전공해서 석사 과정에 있는 학생인데요. 지금 보니까 다 어떻게 보면 그쪽 관련 업무가 detecting을 주로 기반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런 detecting을 위한 레이더 같은 것도 개발을 직접 하시는 거잖아요. 왜 주로 그쪽 받아오는 거지?
아, 저희 같은 경우는 레이더를 직접 개발을 하진 않고요. 만들어진 레이더를 검증하는 업무가 더 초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레이더 업체의 각 큰 회사들 있잖아요. 그쪽 회사들 걸 받아서 저희 실차에 적합한지 아니면 차량마다 생각보다 많은 조건이 달라지거든요. 뭐 단순하게 범퍼 형상만 달라져도 레이더 투과율이 다 달라져요. 네, 그런 것들이 적합한지 이런 업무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져온 걸 내부적으로 테스트하고.
당연히 예, 네, 맞습니다. 네, 저희
그 엠씨유나 변속기 같은 외부 부품들이 사실 전체가 다 합쳐져 자동차가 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거 자체적으로 부품의 그런 성능은 평가하지 않는 건가요?
아니요, 자, 저희 같은 경우는 자체 부품을 평가하는 부분도 있고요. 지금 차량 평가 부문은 그 자체 부품을 실차에서 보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역할이 다르다 보시면 돼요. 자체 부품만 가지고 평가하는 데도 있고요.
전체적인 차량에서 변속기가 밀린다거나 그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런 것도 같이 평가를 하나요?
네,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변- 단품 자체에서 성능이 검증됐다고 가정을 해도 그 실차에 가면 이상하게 안 맞는 경우들이 많아요. 근데 그것들을 이제 맞추고 튜닝하는 작업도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예. 그것들은 이제 하나의 완성된 최적화시킨 자동차로 만드는 팀이라고, 아, 부서라고 보시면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 평가에서 도출된 결과들이 이제 상용차에 대해서 개발적으로 적용하게끔 포커스 되는지 아니면 선행 연구로서 그 결과를 사용이 되는지 어떤 쪽이 더.
아, 둘 다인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결과는 알고 있는데 도저히 이번 프로젝트에서는 반영을 못할 수도 있잖아요. 반영하게 되면은 뭐 이, 삼 년 뒤에 팔아야 될 것 같고 이런 경우는 못하는 경우도 있는데 대부분은 다 반영해서 팔고 있습니다. 네, 네, 말씀해 주시죠.
에이다스 성능 개발팀이 자율차에 대한 기, 자율차를 만드는 기본적인 기술을 개발한다고 생각되는데요. 그러면 에이다스 성능 개발팀이랑 지능형 안전 연구팀 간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 이제 뒤에 언급하신 지능형 안전연구팀 그쪽은 이제 실질적으로 뭐 설계 사양을 정하고요. 스펙을 내고 로직을 개발하고 이런 쪽이라 보시면 되고요. 저희는 개발이 되고 있는 거 받아와서 그걸 검증하는 역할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어떤 식으로 뭐 어떤 회사 차는 어떤 식으로 튜닝이 돼 있는데 이게 더 바람직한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유도를 하는 역할을 더 주- 주로 하고 있고요. 네. 자체적으로 만든 로직은 이제 저희가 직접 튜닝도 하고요. 그러니까 역할이 약간 분리가 돼 있다 보시면 됩니다. 그쪽은 개발, 저희는 검증 쪽의 위치가 좀 비중이 큽니다. 네.
네, 시간 관계상 이번 시간은 이쯤에서 종료하도록 하고요. 수고해주신 정상호 연구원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